안녕하세요 여러분, Waylohr 채널입니다. 오늘은 Windows PC에서 크롬을 비밀번호로 잠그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아무 브라우저에서 비밀 폴더 다운로드를 검색하세요. 첫 번째 사이트를 선택합니다. 다운로드 클릭 후 비밀 폴더를 선택하세요. 설치합니다. 비밀번호를 만듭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아래에 복구용 비밀번호나 이메일을 입력하세요. 크롬을 잠그려면 먼저 위치를 찾아야 해요. 크롬 아이콘에 우클릭합니다. 파일 위치를 선택해요. 여기 있네요. 복사하고 추가를 클릭합니다. 아하, 여기선 수동으로 해야 해요. 여기 있습니다. C 드라이브, Program Files, Chrome, Google 순서예요. 그 다음 크롬, 그 다음 애플리케이션. 폴더 선택 후 확인을 누릅니다. 자, 이제요. 크롬을 열려고 하면 없어요. 다시 나타나게 하려면 잠금 해제를 누르세요. 프로그램 삭제는 프로그램 추가 제거에서 가능해요. 여기서 크롬을 검색해요. 아, 맙소사, Secret 폴더래요. 제거를 두 번 클릭하세요. 얘를 두 번 누르세요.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그냥 삭제는 안 돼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Waylohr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